지난해 전남편에 의해 둔기로 살해당한 고 김영화 씨. 선량하기만 했던 그녀의 죽음은 아직도 너무나 큰 충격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김 씨의 살해를 당연하게 여기며 서명운동까지 했던 파렴치한 이들이 또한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이며 김 씨는 왜 우리 곁을 떠날 수밖에 없었을까요?
잘못된 판단으로 내 아내에게 고통을 준 것에 후회스럽게 뿐만 아니라 친지, 형제, 교회 여러분들에게 죄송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에 와서는 신천지가 잘못된 교리가 아니라 다는 아니지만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입장입니다.
김 씨의 가정은 남편이 자칭 이단 감별사라는 한 목사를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평화롭기만 했습니다. 목사는 아내가 다니는 신천지는 심각한 이단, 사입이기 때문에 반드시 강제적인 개종교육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김 씨를 감금하는 과정에서 반항하는 아내를 무력으로 제압했고 김 씨가 당한 육체적 고통과 정신적 충격으로 인해 부부 사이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맞게 되었습니다. 김 씨는 남편과 격리되었고 남편은 아내가 만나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결국 이런 범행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과연 김 씨를 죽음으로 몰아간 것은 남편 한 사람의 잘못인 걸까요? 이러한 불법적인 개종교육의 피해 사례는 비단 김 씨뿐만이 아닙니다.
제 가방과 제 핸드폰을 뺏어가시고 저를 그냥 그 차로 밀어 넣으셨어요. 강제로. 실습하러 가야 되는데도요. 그러면 내가 화장실에 볼일을 보러 왔는데 왜 내 몸에 손을 대고 내 핸드폰까지 다 가져갔으면서 그러면서 막 화를 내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화장실에서 나가지도 않고 저를 화장실에 내보내지도 않고 계속 그런 상황에서 계속 왔다 갔다 이렇게 뭐랄까 계속 싸움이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 되었어요.
대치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계속 그러고 있다가 저희 어머니께 말씀하시기로는 너희 쪽에서 말을 할 때는 뭐 몇백만 원 들어간다, 뭐 1,000만 원 들어간다 하더니 막상 하려고 보니까 50만 원밖에 안 든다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일주일 교육하고 그게 50만 원이냐고, 와 1,000만 원이라고 들었다가 50만 원이라고 들으니까 싸다는 생각이 들었겠네 딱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 싸가지고 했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개종교육 할 때 휴대폰만 그냥 빼앗는 게 아니에요. 가족들을 선동해가지고 정말 옷을 벗겨서 도망을 못 가게 하는데 정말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 가족들을 그렇게 선동해가지고 그런 행동을 시킨다는 게 정말 마음도 아프고, 또 이 사람들은 법망을 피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가족을 시켜서 그런 행동을 하도록 한다는 거죠.
강제로 개종시키기 위해서 흥국교회 지금 데리고 와서 연락이 다 두절되고 행방불명된 상태에서 지금 여기에 감금되어 있는 상태에서 본인 의사에 반해서 본인이 나오지도 못하고 연락도 다 끊어지고 그래서 자기 좀 구해달라는 도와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근데 아무리 부모라도 본인 의사에 반해서 감금시킨다는 건 현행법상 위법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의사를 존중해서.
만나자 자기 차에 강제로 태워 어디론가 향했습니다. 잠시 후 교회 앞에서 누군가 나와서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뭔가 일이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깨닫기엔 이미 모든 일이 계획하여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일명 개종교육 2단 상담소로 알려진 안산의 S교회, 서산의 S교회 등은 개신교파 중 기득권들로 알려진 한기총이라는 단체의 소속입니다. 이 단체는 본 단체가 인정하는 교단 외에는 모두 이단으로 규정하며 특히 교세가 커지고 있는 교단인 경우 경계가 매우 심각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소속 교단의 교인들이 타 교단으로 이동하는 이동률이 해를 거듭할수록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일명 뜨고 있는 교단인 신천지 교단은 그들의 주요 공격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신천지에 대한 편파 보도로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M방송국의 한 시사 프로그램에서도 대한민국은 헌법 제20조 1항에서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원하는 교단에서 원하는 신앙을 하는 것은 모두에게 주어진 자유이며 선택권입니다.
신천지 교단은 포교를 하는 데 있어서 강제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모두 자기가 생각해서 자기 발로 온 분들이지 절대 억지로 교회를 나오라고 하진 않습니다.
만약에 교회를 나오지 않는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물론 다른 교회들처럼 심방도 하고 다시 신앙을 하자고 권유는 하지만 절대 강압적으로 나오게 하지는 않습니다.
신천지는 지역사회에서 활발한 봉사활동을 하는 건강한 교단입니다. 사람을 감금하고 폭행하고 정신병원에 가두는 일 등을 조장하며 진정 사회에 반하는 일을 하고 있는 곳이 어딘지 M방송국은 분명한 사실을 직시하며 반드시 지금까지의 거짓 보도에 책임을 져야만 할 것입니다. SCJ수첩 빗돌이었습니다.